자, 우리 사회에 고용이 사라졌습니다. 자, 고용이 사라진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요, 실제 고용을 그 크게 감당해야 될 기업들이 자동화니 하면서 인력을 줄이고 있습니다. 자, 일 인 뭐 가게나 이런 데서 무인화 하는 거는 이해를 하지만, 대형 그 대기업들, 재벌들이 하는 매장에서 이 무인화로 가면서 고용을 줄인다. 이거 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마트가 처음 나올 때 지역 상권을 무너뜨린다고 지역 부심지마다 시끄러울 때 지역에서 고용을 창출하겠다 하면서 마트 허가를 받아냈습니다. 프랑스나 미국 같은데 도심 한가운데 마트 허가 안 나오지요. 뉴욕에서 나오겠습니까? 파리에서 나오겠습니까? 외곽에 가야 있지요. 자, 그래서 이 마트나 이 대형 몰 같은 경우를 도심에서 허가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지역의 오래된 상권을 파괴한다라는 부분, 그리고 교통을 악화시킨다, 이런 부분 때문에 잘 허가를 하지 않고 외곽으로 나가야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그 많이 경험을 해 봤을 겁니다. 자, 그래서 슈퍼 정도의 가게가 있지 한국식으로 대형 마트들이 지금 해외 도심에 있는 거는 별로 보지 못했을 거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고용을 하겠다 해놓고 지금 육 년 사이에 만 명의 마트 캐셔들이 사라졌어요. 캐셔들의 실종, 즉 마트들이 계산하는 데 있어서 자동화 설비를 갖다가 갖추기 시작하며 사라졌는데, 이제 마트들은 이 휴무일, 마트의 의무 휴무일조차도 없애달라라고 이야기해서 열렬한 환영을 받으면서, 거기에 열렬한 환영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그 편의, 마트가 쉬는 날이 있어서 그것도 이틀 다 쉬는 것도 아닙니다. 토일 중에 하루를 격주제로 쉬지요. 그런데 아이고 마트가 안 쉬면 좋다라고 단순하게 판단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마트에 대해서 격주 휴무제를 풀어주고 일 년 내내 영업을 하도록 허락해 주는데 거기에 대한 대가도 있어야 아닙니까? 아닙니까? 마트가 적어도 이 마트 내부의 계산을 갖다가 기계에 맡겨서 점점 마트의 직원들을 줄이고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을 못하게 해야 되는 것이 좀 맞지 않냐는 거예요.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물론 마트가 백화점이나 편의점에 뭐 추월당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지만, 그거는 마트 자체가 난립해서 서로 그냥 뜯어먹기식 경쟁을 하니까 그런 것이고, 정상적으로 마트의 적절한 숫자가 유지된다면요, 마트가 적자가 날 수는 없는 겁니다.
흔히 마트는 많은 고용을 하는 직장이라고 알려져 왔습니다. 이마트는 삼만 명이 넘고요. 그리고 홈플러스는 이만 명이 넘고 롯데마트는 만 육천 명이 넘습니다. 일, 이, 삼 위 업체죠. 자, 매출을 놓고 보면 이천이십일 년에 이마트는 매출이 십오조 오백삼십팔억, 그리고 롯데마트는 조금 줄었어요. 이전보다 한 사천억 정도 줄어서 오조 칠천백육십억. 그리고 홈플러스는요, 조금 줄어서 한 사천억 줄었어요. 자, 홈플러스는 한 삼천사백억 정도 줄어서 육조 구천육백육십이억입니다. 자, 그래서 여전히 엄청난 매출을 자랑하는 이 마트가요, 자, 직원들을 갖다가 지금 해고를 시킵니다. 그것도 주로 캐셔들을 중심으로 해고를 시키는데요. 자, 마트가 영업 규제 완화를 해달라고 하는 부분에, 자, 이 주민들의 편의성을 앞세우고 있어요. 의무휴업 부분이에요. 뭐 의무휴업이라는 부분이 이 마치 좌파적인 부분이다. 골목 상권을 이제 이 보호하는 최후의 보호막을 없애는 거다라고 소상공인들이 반발하고 있는데, 보수에서는 대체로 이런 것은 좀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국민제안 뭐 홈페이지인가에 온라인 투표로 삼십삼만 명 가량이 좋아요 하고 있다는데, 이 정권이 마트 의무 휴무 폐지를 해서 이 마트가 의무 휴무를 갖다가 안 하도록 갈 거라는 것은 뻔한 겁니다. 규제 완화에 거기에 들어갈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제 마트를 갖다가 영업 안 한다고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매출하지 골목 상권을 갖다가 이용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해주자는 쪽으로 대부분 언론들도 여론을 몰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반대하는 게 아니라 다만 마트가 이런 소비자들의 불편을 초래한다는 것 때문에 의무 휴무를 폐지하는 건지, 아니면 마트 업체의 이윤을 높여주기 위해서 특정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런 것인지는 정부가 명확히 해야 되는데, 특정 기업의 이익을 지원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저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왜? 마트가 적자가 심해서 문을 닫습니까? 아니라고 봅니다. 마트의 각 지점을 남발해서 이 무리하게 마트 땅을 사고 또 빌리고 해서 막 들어가 가지고 저거 마트들끼리도 가까이 붙어 있고 하니까 발생한 문제지, 그것도 옛날보다 매출이 좀 줄었다. 그것도 이마트는 다시 늘어나고 있어요. 또 옛날보다 영업이익이 좀 줄었다지 마트가 무슨 적자를 난다? 그래서 마트가 사양산업이라 그러면 삼 위 하는 롯데마트는 벌써 손을 떼고 가지 않겠습니까? 이한테 팔아버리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마트 사업이 사양산업이 아니다는 거죠. 마트가 사양산업이면 한국에 남아있는 유통산업이 있을 게 있어요? 다 문 닫아야지요. 그래도 남는데 좀 더 남으려고 하는 이익을 보장해 주기 위해 의무휴업을 폐지한다? 저는 그건 좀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무휴업을 폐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슨 소비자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한다? 그렇게 억지로 가짜 되더라도요. 뭐 물론 마트 의무휴업 때문에 골목 상권이 보호된다고도 생각 안 합니다. 상징적인 효과밖에 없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마트가 그렇게 봐줘야 될 만큼 자신들이 이 지역에 곳곳에 골목 상권을 파괴한 것도 사실이죠. 파괴한 이후 새로운 형태의 사-, 이 사회적 기여를 하고 있느냐. 마트가 하나 들어가면 마트가 들어서기 전에 있었던 동네 가게들, 식당부터 시작해서 동네에 옷 파는 가게들, 각종 동네 생선 가게, 과일 가게부터 각종 잡화점까지 전부가 다 사라지잖아요. 그냥 진공 청소기처럼 빨아들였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동네의 상권들이 이제 식당들 일부 말고는 남아있는 게 거의 없잖아요. 자, 그런데 마트가 지금 육 년간의 계산원 캐셔 만 명이 사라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트 노조가 단체 행동을 시작하고 있다는 겁니다. 셀프 계산대를 설치해서 육 년 사이에 만 명이 사라져서 마트 삼 사 노조가 단체 행동을 한다. 한 서울의 대형마트는 일반 계산대는 네 곳, 셀프는 열두 곳. 점점 일반 계산대 숫자를 줄이고 셀프를 늘리고 있어요. 노인들이나 이런 데 digital divide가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걸 이용하기가 어렵지요. 그래서 이 셀프 계산대가 지금 결국은 마트 캐셔들 일자리를 뺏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천오 년부터 도입해서 육 년간 만 이천 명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은 디지털 기술 도입으로 감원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트 삼 사 노동자들이 고객에게 계산을 알아서 하라고 하면서 노동을 고객에게 전가시키고, 그러면서 셀프 계산대가 이 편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술 발전으로 이게 무슨 추세다라고 하는데, 아니 마트가 처음에 자리 잡을 때는 지역의 고용에 이바지하겠다, 사라진 지역의 자영업자들 일자리들을 대체하겠다라고 선전해서 들어가서 허가받고 운영하면서, 이제는 마트가 앞장서서 예를 들어 캐셔들을 다 해고하고 셀프 계산대를 놓으면서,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지금 이제 의무 휴업일도 폐지해달라. 아니 마트는 무슨 똥배짱입니까? 그래서 이 의무 휴업 폐지할 때 마트 이익 개선이 기대된다고 지금 뭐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 이후 십 년간 월 이 회 의무 휴업을 하는데 의무 휴업이 폐지되면 이마트는 하루 사백억, 연간 구천육백억. 그래서 이 할인점의 대형마트의 매출 총이익률이 이십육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 총이익이 이천오백억이 증가할 거라고 합니다. 이 대형마트의 매출 이익 총이익률이 이십육 퍼센트다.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핵심이 판매 관리비인데 부동산세, 임대료, 정규직 인건비 등은 의무휴업 여부와는 무관하게 발생하는 매출에 연동되는, 자, 핵심은 판매 관리비인데 결국은 임대료, 부동산세, 정규직 인건비 등은 쉬나 안 쉬나 그냥 나가는 거기 때문에 매출을 갖다가 휴무 없이 한다고 해서 연동되어서 늘어나는 수수료는 전기료밖에 없어서 영업이익이 천사백사십억, 총 영업이익률의 십오 퍼센트가량이 늘어날 거다. 롯데마트는 매출이 삼천팔백사십억, 영업이익이 사백구십구억 늘어날 거다. 그래서 대형마트뿐만 아니라 기업형 슈퍼마켓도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이마트가 매장에서 일조가량 매출이 증가할 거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출은 일조 늘고 직원은 해고한다. 셀프 계산을 하고 노동을 소비자에 전가한다. 자, 윤 정권이나 소비자는 생각 좀 하고 삽시다.
Revolution twenty-one. Revolution twenty-one.
내 나이 서른 월세 삼십 코인 빚만 삼백. 서울에 온 지 벌써 십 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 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일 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써봤자 평생 가본 개 꼬꼬꼬라지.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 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 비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기 센 평당 칠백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우스 칠백 나의 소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twenty-one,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혁명 이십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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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찝찝찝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삼 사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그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이십일.
Revolution twenty-one.
가바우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우스 칠백 나의 소주.
Revolution twenty-one.
가바우스 칠백 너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가바우스 칠백 너의 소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가바우스 칠백 나도 소유주.
Revolution twenty-one.
Yeah. Uh, uh. 가바우스 칠백 나의 소주.
Revolution.